희락? 희락은 큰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눈 뜰 때, 사랑하는 이와 함께할 때, 기도 중에 느끼는 평안 속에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의 마음은 늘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된 영혼의 깊은 뿌리에서 흘러나오는 찬란한 빛, 우리 마음과 삶을 온전히 밝히는 살아있는 힘입니다. 그리고 이 희락은 우리의 연약함과 실패마저도 감싸 안으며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는 은혜의 손길입니다. 희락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 매일 새로워집니다. 이 희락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생명의 빵과 같아 우리 영혼을 채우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합니다. 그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세상 어떤 어려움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갑니다. 희락은 단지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나오는 힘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그 희락 안에서 새롭게 일어나세요. 당신은 사랑받는 존재이며 하나님의 기쁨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무겁고 지쳐 있나요? 삶의 무게가 당신을 짓누르고 끝없는 싸움 속에서 지쳐버렸나요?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당신 곁에 계십니다. 그분께 나아가세요. 희락은 단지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샘솟는 생명의 강물과 같습니다. 삶의 폭풍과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이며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평화의 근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희락이 넘치는 날 되십시오.